안녕하세요, 데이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검색엔진 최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마케팅적인 개념보다는 기술적인 이제 관점에서 이 검색엔진 최적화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를 간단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웹사이트를 이제 새롭게 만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두 가지 니즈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이제 네이버와 구글 같은 검색 엔진에 잘 노출이 되고 상위에 랭크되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이제 페이스북과 카카오톡 같은 에스엔에스에 공유했을 때 정보가 예쁘게 공유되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니즈가 있을 텐데, 어, 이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검색 엔진 최적화를 굉장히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 엔진 최적화로 저희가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크롤링, 색인, 메타태그라는 용어가 등장을 하는데, 이제 이것들이 어떤 내용인지 그 개념도 간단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고글이라는 검색 포털을 만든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처음에는 이제 아무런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온라인에 있는 수많은 웹페이지를 수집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문서들이 엄청 많을 거고, 이제 이런 정보를 이제 수집을 해가지고 검색 키워드를 뽑아내고 이제 거-, 그 검색했을 때 보여주는 결과 화면들을 다 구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검색 엔진이 이렇게 온라인에 있는 문서를 수집하는 과정을 크롤링이라고 하고, 이걸 이제 백과사전 형태로 등록하는 과정을 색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롤링과 색인은 검색 엔진에서 사용하는 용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때, 어, 웹 문서가 이렇게 뭐 정제되지 않게 등록이 되어 있으면은 이제 검색 엔진이 의미 있는 키워드를 뽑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에서는 검색 엔진 최적화 가이드라는 문서를 내려줘서 우리의 검색 엔진이 잘 수집해 갈 수 있도록 당신의 이제 웹페이지를 최적화해 달라는 문서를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검색 엔진이 잘 가져갈 수 있도록 제목과 설명과 키워드를 이제 정제해서 만들어 놓으면은 우리 검색 엔진이 요 정보를 먼저 수집을 해갈게, 이런 식으로 작동한다고 이해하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검색 엔진 입장에서는 어, 요 정보를 중심으로 이제 저희가 색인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웹사이트를 만든 사람이 원하는 의도대로 이제 검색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고요. 이런 글들을 조금 더 상위에 랭크시키게 돼요. 근데 뭐 구조가 잘 정제되어 있다라고 항상 상위에 랭크되는 건 아니고요. 뭐 이 페이지의 뭐 조회수라든지 공유수 등등을 다 분석을 해가지고 이제 검색 엔진은 상위에 노출되는 컨텐츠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 저희가 이제 검색 포털이 아니라 이제 구글 채팅이라는 서비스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때도 저희가 어떤 웹사이트에 컨텐츠를 공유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문서가 이런 형태로 공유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 좀 보기가 굉장히 안 좋을 거예요. 뭔가 사진이 없는 경우도 있고 텍스트가 엉망으로 들어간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이왕이면은 이제 에스엔에스에 공유가 됐을 때 이렇게 조금 정제돼서 예쁘게 보여주면은 훨씬 좋겠죠. 그래서 우리는 음, 컨텐츠 미리 보기 화면을 예쁘게 구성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 태그라는 개념을 살펴볼 건데, 이렇게 검색 포털이 잘 가져갈 수 있도록 구조화를 하는 과정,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엔에스에 미리 보기를 예쁘게 꾸미기 위한 과정을 메타 태그가 담당을 하게 되고요. 이때 어, 여기 검색 포털을 위한 메타 태그가 이런 식으로 뭐 타이틀, 뭐 meta name의 description, 뭐 저자, 키워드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리 보기에 해당하는 메타 태그는 이제 meta name에 이제 오지, 오지는 Open Graph의 약자인데요. 이제 Open Graph라는 태그로 감싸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은 검색 엔진은 이 메타 태그를 이용해서 검색 결과 화면을 구성을 하고, 이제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메타 태그를 통해서 이제 미리 보기 화면을 구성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막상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래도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실제 화면을 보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브런치 사이트인데요. 제가 여기다가 새로운 글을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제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제 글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온라인에 이제 글이 발행이 되는 거고, 어, 여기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페이지 소스 보기를 통해서 이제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우리 눈에는 이렇게 화면이 구성돼서 시각적으로 보이지만 이제 뒷단에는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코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에이치티엠엘 문서 파일인데, 검색 엔진이 크롤링을 할 때는 여기 메타 태그에 있는 이 부분에 있는 내용을 수집해서 이제 색인 작업을 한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아까 얘기했던 이제 오지, Open Graph 태그가 있는데, 이제 요것들이 저희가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때 보여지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때 이렇게 타이틀 정보는 요걸로, 그 다음에 설명글은 요걸로, 그 다음에 소개 이미지는 이제 요 이미지를 사용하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직 정식 발행글은 아니기 때문에 공유가 안 되는데, 제가 브런치에서 아무 글이나 하나 공유를 해볼게요. 이제 여기에 있는 이 글을 공유한다라고 했을 때 카톡에 링크를 공유하면은 이제 Open Graph meta 태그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와서 이 미리 보기 화면을 구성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페이스북도 한번 해볼까요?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유알엘을 입력을 하면은 이제 Open Graph meta 태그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요약 정보 화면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웹사이트를 잘 만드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요소에 이제 검색 엔진 최적화를 위한 SEO 작업을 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을 이제 처음 창업하시거나 아이티 서비스를 처음 만드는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 많은데, 이런 것들은 꼭 챙기셔야 된다는 부분들을 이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카페이십사의 샘플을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쇼핑몰 체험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제 관리자 페이지를 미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설정 메뉴에 들어가면은 여기 우측에 이제 검색엔진 최적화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SEO 태그와 오픈 그래프 태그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카페이스에서 제공하는 이렇게 형태로 뭔가 정보는 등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제가 SEO 설정을 좀 바꾸고 싶으면은 여기에 있는 변수와 그냥 제가 생각하는 키워드를 같이 넣어가지고 이제 에스이오를 조금 더 자유자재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에스이오의 기술적인 개념을 좀 간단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혹시나 잘 모르시고 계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